안녕하세요. 프로골퍼 황아름입니다. 제가 오늘은 회전과 파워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먼저 제가 치는 걸 한번 보세요. 굳이 힘을 들여서 막 공격하는 느낌이나 어, 임팩트 순간에 뭔가 벼른 것처럼 임팩트를 찍거나 그러지 않는데도 굉장히 편하게 멀리 그리고 예쁘게 가잖아요. 이렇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파워와 회전을 할 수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임팩트 순간에 어떻게 해서든 힘을 내려고 잘못된 이런 동작, 골반을 열어서 어떻게든 배치기로라도 스피드를 내려는 분들, 또는 하체를 밀어서, 또는 손목을 돌려서 몸의 회전을 가지각색 본인에게 맞는 어떤 요령들을 터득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정석으로 가야만 다치지 않고 더 정확하게 파워풀하게 공을 칠 수 있으니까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회전을 잘 하려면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 하체를 밀면 절대 안 됩니다. 몸을 들어도 안 됩니다. 제자리에서 그냥 회전하는 거예요. 축을 잡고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려면 top에서 다운스윙의 시작을 뭘로 해야 될까요? 제자리에서 그냥 몸통이 회전하는 이 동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 이런 질문들 제가 되게 많이 받았는데 top에서 하체를 밀어야 되지 않냐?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팔꿈치를 당겨와서 임팩트 어떻게 맞춰야 돼요? 이때 헤드는 무조건 열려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손목을 또 돌려야 해요. 그럼 궤도가 또 흐트러지겠죠? 축도 흔들리고 중심도 흐트리고, 흐트러지고, 그럼 몸통을 어떻게 맞춰야 돼요. 이게 보상에 보상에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게 좋은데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팔로우스루까지 내 몸을 잘 느껴보세요. 축은 잘 잡혀 있는지, 내 명치가 바라보는 위치가 계속해서 같은 높이로 이어지는지, 이렇게 해야만 중심축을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른발에 축을 두고 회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때 하체 밀면 안 된다고 했죠. 그러면 삼각형을 유지해서 오른발에 체중을 둬볼게요. 오른발에 체중을 두 상태에서 회전.
어, 그러면 이렇게 오른발에 체중을 뒀을 때 스핀 아웃이 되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양쪽 골반이 목표 방향으로 이렇게 돌고 있고 자연스럽게 체중이 회전에 의해서 넘어간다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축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하체를 밀거나 들어올리거나 배치기를 하거나 이런 인위적인 체중 이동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른발에 체중을 두고요. 몸통을 제자리에서 회전. 이 회전하는 동작에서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이 되는 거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top에서 오른발에 축을 두고 그대로 회전하기. 그럼 자연스럽게 왼발로 체중이 와 있죠. 축도 잡을 수 있죠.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 top에서 오른발에 축을 두고 제자리에서 회전, 회전. 스피드와 힘이 분산되는 걸 엄청나게 줄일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오른발에서 제자리에서 체중 이동이 밀리지 않고 인위적으로 쓰지 않고 어떻게 할 수 있냐. 자, 간단하게 연습을 따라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자, 백스윙 top에서 어떻게 하면 제자리에서 축을 잡고 오른발에서 회전으로만 이 원을 그릴 수 있을까? 자, 쉽게 따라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 아주 천천히 내려오면서 양발을 교차로 들었다 놨다 하면서 걷는 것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백스윙 top에 가서 걷는 것처럼 회전, 그리고 자연스럽게 피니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top에서 걷는 듯이 제자리 회전. 그렇게 되면 양발의 힘이 그리고 무게중심이 항상 같은 힘으로 왔다 갔다 제자리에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근데 보통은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서 하체가 굉장히 이상하죠. 중앙에서 축을 두고 제자리에서 회전할 수 있는 그 느낌을 스스로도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연습 방법이거든요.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백스윙 top에서 밀지 않고 들지 않고 제자리에 중심을 잡으면서 양발을 잔발로 제자리에 회전. 이때 느껴지는 느낌은 대부분 피드백이 이래요. 어? 뭔가 안 한 것 같다. 임팩트 순간에 뭔가 공격해야 될 것 같은데 안 한 것 같다. 그러면 경직을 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이고 자연스럽고 모든 파워가 공에다가 집중이 될 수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발에 체중을 두고 제자리에서 회전하며 회전축을 바로 하고 스피드, 파워를 좋게 하는 연습 방법 제가 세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첫 번째, 제자리에서 회전할 때 하체를 밀거나 들거나 하지 않게 명치를 같은 높이로 회전하는 거, 그리고 오른발에 체중을 두고 회전하는 거, 또 그 느낌을 가지기 위해서 양발을 잔발로 제자리 회전하는 느낌, 이렇게 세 가지만 따라해 보시면 금세 파워와 방향성이 좋아질 겁니다.